오.
니 긴, 당신은 긴이라.
귀인 발매 축하드려요.
긴
대박 날 것 같습니다.
찍었어요? 좋아?
아, 달려.
많이 좋아요.
진짜?
많이 좋아요.
처음보다 두 번이 좋고 두 번보다 세 번이 좋고 들을수록 좋아.
어.
계속 지금 한 시간 동안 듣고 있는데도 안 졸려.
가고 있거든요?
올라 보이는데.
가고 있다고!
어.
긴이라. 아,
전화 언니들한테 왔으면 좋겠다.
긴
랜덤이라서.
나의 긴이라.
그러니까.
잉크 한번, 야, 살짝. 어, 역시. 누구지? 은가은? 나의 긴 아니에요? 나의 긴.
그래, 내가 얼마나 고심해서 열 벌 입어봤어, 열 벌. 또 내가 다들 화려할 거니까.
나뿐이야.
원피스를 레이스를 깔끔하게 붙였다 하고.
재밌게 봐. 오늘 비가 와서 밖에.
예비. 음원 칠십구 예비.
나 뭐 할 때마다 비 오잖아. 와, 내
아,
그러니까 비,
말했지.
그니까. 어.
비여신, 우리 여신님 화이팅.
화이팅!
네, 아,
다른 데서
고마워요.
이벤트 잘 듣고 있을게요.
찍으니까 훨씬 더 예뻐 보여요.
좀 이따.
밤에, 밤에 찍을 때보다 지금 찍으니까 훨씬 낫다.
원래 예뻐요.
수고하세요. 손태진 화이팅!
파이팅!
손태진 화이팅! 은가은 화이팅!
아, 네.
걱정 말라고 그랬어.
화이팅! 긴.
화이팅!